할렐루야. 자, 오늘 말씀은 우리 대강절 2주차 대강절 기간 동안에 우리 예수님이 오신 이유에 대해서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으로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해요. 자, 한번 인사 옆에 한번 합시다. 주의 이름으로 승리합시다. 아멘. 항상 승리합시다. 여러분 축구 보셨나요? 그저께 밤에 12시, 토요일 날 12시죠. 그러니까 12시에 시작된 축구 그거 보면서 정말 짜릿한 승리를 우리나라가 포르투갈과의 경기에서 승리했잖아요. 그때 저도 그걸 보면서 정말 원 없이 소리 질렀네요. 뭐 옆집에서 뭐라고 하든 말든 위에서 뭐라고 하든 아마 다 그랬을 거예요. 다 함성을 지르고 정말 기뻐 뛰었는데 정말 놀라운 기적 같은 승리였어요. 근데 제가 그 골이 마지막에 들어가는 장면에서 우리 잘 아시는 손흥민 선수가 어떻게 그 가랑이 사이, 다리 사이를 그렇게 봤을까? 길이 거기 하나밖에 없었다는데 거기 어떻게 길을 그렇게 보고 거기다 공을 넣었을까? 참 역시 수준이 다르긴 하다. 근데 또 하나님이 그렇게 이루시는 승리는 바로 그것과 같아요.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때에도 오직 승리할 수 있는 것은 그 이마에 있는 그 한 부분이었는데 그 부분을 또 보게 하셨잖아요. 손흥민도 경기 전에 기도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손흥민도 크리스찬이에요. 그래서 기도하면서 그 경기에 임하게 되는데, 자, 여러분, 우리가 하고 있는 신앙생활에서 우리는 반드시 승리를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축구에서 승리가 짜릿했듯이, 정말 대단했듯이 우리 신앙생활, 믿음생활에서 승리하는 것은 곧 우리의 인생에서도 승리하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믿음의 생활, 신앙생활, 모든 이 영적 생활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승리한다는 것은요, 마지막까지, 목적지까지 들어가게 된다는 것을 의미해요. 지난 시간에 예수님이 오신 이유 첫 번째 이유로 거듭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사람이 영적으로 거듭나야만 하나님의 나라 볼 수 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했는데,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거의 들어갈 뻔한 사람 되면 안 돼요. 예? 완전히 들어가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신앙생활이나 우리의 인생을 우리 달리기 경주에 비유를 많이 하죠. 그 달리기에서 승리한다는 것은 마지막 결승점을 통과하는 것을 말해요.
우리 운동 경기에서는 1등 상을 받고 2등 상을 받고 그 앞에 경쟁해서 앞에 부분만 상을 받습니다만 신앙생활에서는 꼭 1등으로 통과하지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서로 경쟁하는 게 아닙니다. 경쟁하는 게 아니고요. 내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삶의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그 달려갈 길을 달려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후서 4장 7절의 말씀 한번 보실까요? 한번 읽어봅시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자, 이 말씀을 보시면요, 깨닫게 되는 것이 하나 있어요. 분명히 인생은 또 신앙생활은 달리기 경주와 같은데 그 경주를 하면서 동시에 믿음으로 싸워야 한다는 거예요. 싸우면서 달려가는 거예요. 곧 승리하면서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결승전을 통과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신앙생활은 분명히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반드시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싸우며 나아가야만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되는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으로 되는 거예요. 아멘이시죠? 자, 여러분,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그러해요. 우리에게 승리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 승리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걸 내 것으로 취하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에요. 자, 오늘 14절의 말씀 한번 보실까요? 자, 오늘 읽은 14절의 말씀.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자, 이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마귀를 멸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다 라고 분명히 그 이유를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 1서에서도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요한 1서 3장 8절 또 읽어봐요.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니까 히브리서 말씀과 요한 1서의 말씀 동일하게 하나님의 아들 곧 예수께서 나타나신 이유, 오신 이유는 마귀를 멸하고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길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말씀처럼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또 귀신이라고도 하는 이 세력과 영적 싸움에서 승리해야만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일을 위해서 오셨어요. 승리하게 하시기 위해서.
이미 승리하셨지만 그 승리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스스로 이길 수 없고 예수님께서 이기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의지하고 성령의 능력을 의지해서만 이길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요, 그 존재만 있는 것이 아니고 그 존재에 따른 일이 있어요. 일을 해요. 뭐 동식물도 보십시오. 다 존재하는 것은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존재하는 것에 일이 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계시고 예수님은 그 일을 하고 계셔요. 또 마귀가 있고 마귀도 일을 해요. 사단도 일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부분을 인정을 해야 합니다. 어떤 분은 이 부분을 난 모르겠다 인정하고 싶지 않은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나는 무신론자예요 라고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 무신론자는 나는 어떠한 종교도 갖지 않고요, 하나님도 안 믿고 뭐 어떤 신도 안 믿어요. 근데 내가 그런 분을 한번 만났거든요. 근데 그분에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럼 혹시 명절이 되면 우리나라에서 제사를 드리시나요? 그랬더니 제사는 드린대요. 근데 아무것도 믿지 않으신다며 제사는 왜 드리세요? 했더니 아, 조상을 예를 갖추는 거죠. 근데 여러분 분명히 보세요. 제사 가운데 뭐가 있어요? 다들 얘기하는 게 조상이 와서 우리를 돌봐주고 축복해 준다고 하잖아요. 그런 의미가 제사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근데 진짜 진짜 그 조상일까? 아니거든요. 사단에게 종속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사실을 알면 사람은 무신론자가 없어요. 어떤 영적인 어떤 그런 숭배, 그도 아니면 자기 자신이 신이 돼가지고 그렇게 섬기는 사람들이 있을 뿐이에요. 그럼 마귀가 있는데 이 마귀가 하는 일이 뭡니까? 그 마귀가 하는 일은 그 열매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열매. 아, 이게 마귀의 일이구나 하고 우리가 알 수 있는데, 또 하나님의 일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도 그 열매를 보면 알아요. 갈라디아서 5장에 보면 성령을 따르는 일에 대한 열매, 즉 성령의 열매가 나옵니다. 9가지 열매가 나오죠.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9가지 열매가 성령의 열매예요. 그러니까 이런 열매가 우리 마음이나 우리의 삶에 맺혀지고 있다. 그러면 이것은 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육체의 열매라고 또 갈라디아서 5장에 나옵니다. 이 육체의 열매는 하나님이 하신 일이 아니에요. 사단이 그 역사 가운데 맺게 하는 열매인데, 자, 육체의 열매가 어떤 일이 있는가? 이런 일이 있으면 이거 사단이 그 일을 해서 만들어 간 열매구나라고 이해하시면, 알아가시면 돼요. 자, 한번 읽어봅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자, 이런 육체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일을 하는 사람들, 그 배후에 있는 사단의 세력이 있는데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기업을 유업으로 받지 못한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내용을 잘 보십시오. 혹시 내가 이런 부분에서 내가 하나님께 쓰임 받아야 되는데 사단에게 붙들려 있지 않는가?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이 부분에서 해당되는 게 있는가 여러분 한번 보셔야 돼요. 자, 그리고 오늘 말씀으로 돌아가 보면요. 14절에 보면 다시 보면 이 마귀는 죽음의 세력을 잡았다라고 되어 있어요. 죽음의 세력을 잡았다. 그러니까 죄의 삯을 뭐라고 합니까? 성경에서 사망이라고 불러요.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그 죄의 배후에는 사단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죄를 이길 능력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유혹을 이길 능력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아니요, 사람에게는 죄를 이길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해야 되고 예수님을 더욱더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로마서 7장에서 그렇게 말하잖아요. 내 속에는 두 마음이 있다. 그 두 마음이 뭐냐면 하나는 하나님을 따르고 싶어하는 마음이에요. 근데 또 하나의 마음이 있어요. 또 이상하게도 하나님을 따르고 싶은 마음이 내게 있는데 근데 또 한쪽에서는 죄로 인해서 죄에 끌려가는 마음이 하나 또 있더라는 거예요. 죄에 끌려가는 거예요. 아니, 그거가 내가 싫은데도 불구하고 내가 이기지 못하고 끌려가는 마음이 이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봐요. 그래서 속에서 너무도 이 영적 싸움이 이 마음 안에서 일어나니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랴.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탄식이에요. 그때 사도 바울이 발견한, 찾게 된 해답이 뭡니까? 자기에게는 그것을 이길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성령을 의지해서 이 유혹과 죄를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로마서 8장으로 넘어가서 이제 생명의 성령의 법에 매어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 곧 자기를 발견하고 더 이상 그 사람에게는 정죄함이 없다. 이렇게 고백하고 선포하고 있죠. 자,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다가 보면 어떤 고난이나 역경 때문에 힘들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예수님을 보고 참고 견디다 보면 승리하는 날이 옵니다. 오늘 말씀 18절에서도 말씀하잖아요. 그가 시험을 받아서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으리라. 그러니까 이런 시험 가운데 이 시험 때문에 어려운 것이 아니에요. 사실은. 그게 시험은 그렇게 예수님 보면서 이기는데 죄 때문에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죄 때문에. 그 죄 때문에 겪게 되는 어려움은 근본적으로 좀 달라요. 죄를 이기지 못하게 되면 자꾸만 신앙적인 회의감이 듭니다. 왜 예수님을 믿어야 돼? 이렇게까지 나아가요. 그리고 예수님을 떠나기도 쉬워요. 죄를 이기지 못하면, 죄와 유혹을 이기지 못하면 믿음에 문제가 생기고 그 영혼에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악한 마귀는 그 죄를 통해서 달성하려는 목적이 있죠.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도둑이 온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라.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을 잃어버리게 하고 또 은혜를 놓치게 하고 그래서 정말 파리하게 말라가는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 가려는 것이 이 사단의 목적이에요. 결국은 사망으로 이끄는 거죠. 근데 이것을 어떻게 이기겠냐는 거예요. 사람에게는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길 능력이 스스로에게는 없어요. 모든 사람 똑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이겨야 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여러분 잘 알듯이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신다고 했는데 이 생명의 일을 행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마귀와의 전쟁을 하셨고 승리하셨다는 거예요. 그 승리의 현장이 어디입니까? 바로 십자가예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죽음의 권세를 가진 마귀의 세력을 멸하셨다. 이게 14절의 말씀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빚을 탕감하듯이 그 죄의 값을 예수님께서 다 지불하시고 그리고 마귀의 이 죽음의 세력을 멸하셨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승리를 누구를 위해서 주셨다는 걸까요? 자, 우리 16절의 말씀을 이어서 한번 볼까요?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자손 누굽니까? 믿음의 사람들을 말해요. 믿음의 사람들. 갈라디아에서 분명히 말씀하죠. 믿음의 사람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붙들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마귀를 멸하시고 이를 멸하셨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굳건하게 붙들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마귀의 일을 멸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우리도 승리하는 거예요. 그러나 떨어져 있으면 우리는 집니다. 이거는 뭐 너무도 단순한 원칙이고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이 축구 선수 중에 크리스찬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시합에서 경기하기 전이나 끝나고 아니면 골을 넣고 경기장에서 기도하는 선수들을 흔히 보죠. 이번에 이제 그 손흥민도 그랬습니다만 대표적인 크리스찬 선수가 있어요. 생각나는 분이 있나요? 어쩜 이렇게 잘하세요. 이영표. 예, 아주 대표적인 크리스찬 선수예요. 믿음 생활 잘하고요. 그 축구 선수, 그 동료들이 이영표 선수하고 말을 오래 하지 않으려고 그러는데요. 그 이제 듣는 얘기도 보니까 꼭 말을 하면 자기 전도하려고 한대요. 결론이. 그래서 하여튼 이영표 선수 훌륭한 믿음의 선수입니다. 근데 이 이영표 선수를 전도한 목사님이 있어요. 이 전도한 목사님이 박에녹이라고 하는 목사님이에요. 박에녹. 근데 이분이 축구 선교회를 만들고 거기서 많은 축구 선수들도 전도하고 말씀도 가르치고 신앙생활도 잘 지도하는데 이 박에녹 목사님 출신이 뭔지 아세요? 무당이에요. 무당 출신 목사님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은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이 어머니를 그리워하다가 귀신이 임했대요. 그리고 그거를 떨쳐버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내림굿까지 받았대요. 내림굿 뭔지 아시죠? 왜냐하면 그걸 받지 아니하면 자녀들이 잘못된다 그러고 뭐가 문제가 생긴다고 다 무당들이 얘기하고 그러니까 만나는 무당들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받을 수가 없었대요. 내림굿까지 받았어요. 근데 그렇게 무당이 되어서 기쁠까요? 전혀 그렇지 않대요. 그의 체험의 얘기예요. 귀신이 있는데, 우리 귀신 얘기하게 되네요. 귀신이 있는데 너무도 괴롭대요. 그래서 삶도 괴롭고 육신도 괴롭고 여기서 어떻게 풀려났으면 좋겠는데 해방됐으면 좋겠는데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냥 매어서 종노릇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무당들이 다 그렇대요. 귀신들의 위협과 죽음과 또 병에 시달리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대요. 귀신들에게 붙들려서 어쩔 수 없이 종노릇하고 있다는 거죠. 자, 오늘 말씀에도 그 내용이 나와요. 히브리서 2장 15절의 말씀 봅시다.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 이 마귀에게 붙들려 가지고 종노릇하는 이들을 놓아주려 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꼭 무당이 아니더라도요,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 아세요? 예를 들면 이제 또 신년이 되면 사주를 보죠. 많은 사람들이 사주 봅니다. 그분이 그래요. 어디 갔더니 집사님도 오셨고, 아, 집사님이 사주를 보냐 그랬더니 뭔 소리냐고 권사님도 왔다고 그러더래요. 보지 마세요. <laughs> 절대. 근데 그분이 얘기하는 중에 사주가 얼마나 엉터리고 허군지를 하나 얘기를 하는데, 이 전 세계에 태어나는 인구의 숫자를 보면 같은 날 같은 시에 태어나는, 동시에 태어나는 사람들이 꽤 많대요. 그렇다면 사주팔자에 의하면 그 사람의 운명은 똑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한 번은 그분의 얘기예요. 김영삼 대통령이 살아계실 때, 그때 김영삼 대통령과 똑같은 시와 날짜를 갖고 있는 그런 한 사람을 찾았대요. 그래서 그 사람이 뭐 하고 있나 이렇게 봤더니 노숙자로 살아가고 있대요. 그러니까 이건 사주는 엉터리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여러분, 이사할 때 많은 사람들이 어떤 날 이사합니까? 손 없는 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손 있는 날 하세요? 값도 싸요. 이사 비용도 싸고. 근데 손 없는 날이 여러분 얼마나 참 어처구니 없는 날인지 아세요? 한번 말씀드린 적 있죠. 그 손 없는 날은 각 집에 그 집을 조장하고 이제 주관하고 있는 귀신이 있는데, 그 손 없는 날, 구자하고 영자가 있는 그날에 원리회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관회의라고 할까요? 천상에서 회의가 있어서 귀신들이 다 거기 모인대요. 그러니까 귀신이 집에 없는 틈을 타서 잽싸게 이사하라는 거예요. 아, 참. 그렇죠? 사람들이 그때 그걸 손 없는 날이라고 보는 거예요. 손 있는 날 하세요? 우리는 혹시 귀신이 있다고 해도 예수님과 함께 들어가는데 뭐가 문제입니까? 여러분, 다 쫓겨가는 거예요. 자, 이 박앤옥이라는 목사님도 귀신이 자기를 붙들고 있어서 정말 괴로웠는데, 그 자기가 평소에 형처럼, 아주 친한 형처럼 지내던, 형으로 지내던 그 법사가 있었대요. 근데 이 법사가 병에 걸려서 죽게 되었는데 죽으면서 이런 말을 남겨요. 동생도 나처럼 고생하지 말고 예수를 믿어. 자기는 예수를 믿지 않았으면서 예수를 믿어. 그분의 마음의 의미 뭐냐면 자기의 이 괴로운 인생을, 귀신에게 붙들려 사는 인생을 풀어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밖에 없다고 자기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동생도 예수를 믿어. 그 말을 들은 후에 이 박앤옥 목사는 목사가 되기 전이죠. 힘들고 괴로웠던 무속인의 삶을 과감하게 청산하고 또 누님을 따라서 어렵게 어렵게 교회를 들어가요. 그리고 이 자기의 이 정말 처절한 삶을 끝내기 위해서는 귀신이 가장 싫어하는 종교를 택해야 되겠다. 그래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기로 결단을 해요. 그리고 들어가서 그 악한 괴로움의 시절을 끝내버립니다. 자기 몸에 붙어있는 귀신을 떼어놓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자기가 진짜 경험해 보니까 그분의 간증 가운데 예수님 믿는 거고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는 거래요. 기도하는 거래요. 그래서 자, 괴롭히던 이 귀신들이 다 자꾸 또 괴롭히려고 할 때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하니까 정말 얼마나 나가 떨어지던지 그런 간증들을 그분이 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경대로 그러해요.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선포할 때 귀신들이 떠나가는 거예요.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셨던 많은 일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귀신으로 인해서 눈도 멀고 귀도 안 들리고 틈만 나면 고꾸라지는 이들이 있었어요. 귀신에게 붙들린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예수님이 찾아가면 그 귀신이 벌벌 떨어요. 그래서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나를 괴롭게 하지 마세요. 귀신들이 이렇게 먼저 말을 하잖아요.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승리하셨기 때문에 마귀는 떠나가는 거예요. 마가복음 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거라사 지역으로 가셔서 그곳에서 악한 귀신에게 붙들린 한 사람, 그 사람을 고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일부러 그곳에 찾아가셔요. 거기에 보면 귀신에 붙들린 사람들의 특징이 잘 나와 있어요. 무덤가에서 음침하게 살아요. 우울하게 살아요. 그리고 자기를 학대하고 소리를 질러요. 아무도 그 사람을 제어할 수가 없어요. 완전히 자기의 몸과 정신이 귀신에게 빼앗겨 버렸어요. 근데 그에게 예수님이 가셔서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고 명하셨을 때 엄청나게 많은 군대 귀신이 나오게 되죠. 여러분, 그 거라사 사람은 악한 귀신에게서 해방된 이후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거기에 머물지 않는 거예요. 온전한 정신으로 집에 돌아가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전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악한 귀신은, 마귀는 사람을 더욱 괴로움 속에 살게 하고 어둠 속에 있게 하고 죽음의 세력을 잡았다고 오늘 말씀에 기록하듯이 죽음 속에서 살아가 죽음을 가까이 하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찾아왔을 때 예수님은 생명의 주가 되시기 때문에 그 사람이 이제 에게서 떠나가게 되는 것이고 그 사람은 고침받고 온전하게 될 수 있고 자기 자리를 찾게 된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려고 오셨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승리할 수 있을까?
제가 말씀 준비하면서 떠오른 한 성경이 사사기서예요. 사사기서. 여러분, 사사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많은 그 대적들 앞에서 패배가 연속적으로 세대를 거쳐서 계속 패배와 패배가 일어납니다. 이 사사기에서 보면 어느 때는 블레셋, 암몬, 또 미디안, 여러 족속들 때문에 패배합니다. 그들에게 지배를 당해요. 그러다가 하나님이 세우시는 사사가 나타나죠. 사사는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하나님의 심정으로 세우신 당시의 영적 리더예요. 그 리더를 중심으로 사람들이 다시 믿음을 회복하고 회개하고 믿음을 회복하고 전쟁에 나갔을 때 승리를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승리를 주시는 걸 경험하면서도 또 패배를 경험하게 되는데 그 패배하는 원인이 있어요. 이유가 뭐냐면 사사기 21장 25절의 말씀 한번 읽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러니까 자기가 왕이 되어버린 거예요. 왕이 없으니까 자기가 왕이 돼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승리할 수 있습니까? 대신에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셔야만 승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왕이 되셨을 때 하나님은 승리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도 승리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자기 생각, 자기 주관이 뚜렷한 것을 강조하죠. 그래야만 또 세상에서도 꿀리지 않고 살아간다고 말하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요, 자기 주관 대신에 하나님의 주관이 뚜렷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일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얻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마음과 생각이 우리 안에 자리 잡아야 되는데 그러하기 위해서는 일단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잘 두시기 바라고요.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있어서 중심을 잘 잡아주고 그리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내가 돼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은 기도입니다. 기도가 승리를 이루는 놀라운 통로예요. 하나님의 이름 가운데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서 이름을 부르는 경우가 있죠. 그 중에 여호와 니시, 승리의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니시라는 말이 출애굽기 17장에 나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가다가 아말렉과 전쟁을 하게 되죠. 그때 여호수아가 군대를 이끌고 밑에서 전쟁하고 모세는 아론과 훌을 데리고 산 위로 올라가서 손을 들고 기도합니다. 여러 이제 다 아시는 내용이라 생각해요. 손을 들고 기도할 때 승리하고 손이 떨어지면, 기도의 손이 떨어지면 패배하잖아요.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에요. 어떻게 우리가 여호와 니시, 그 승리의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겠는가? 기도의 손이 떨어지면 안 돼요. 기도를 멈추지 마라. 그것이 승리의 비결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아, 기도한다고 그게 됩니까? 라고 말하지만 진짜 하나님을 경험하고 믿는 사람들은 기도하면 됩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영적 체험이고 경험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뭐 주기 위해서 오셨다고요?
승리 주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마귀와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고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예수님, 우리가 늘 붙들게 하시고 분명히 믿게 하시고 그 안에서 거하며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놀라운 승리, 그 승리가 나의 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믿음으로 또 말씀과 기도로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